인생의 전환점, 내가 대구로 돌아온 단 하나의 이유. 삶을 바꾼 스승과의 재회에 이찬원 눈물. 모든 비밀이 드러나다. 고백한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대한민국이 그의 노래로 하루를 버티고 그의 멘트에 웃고 그의 무대에서 숨을 고릅니다. 그러나 이 국민 가수를 만든 첫 문장은 오래전 대구의 작은 음악 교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주말 이찬원은 매니저도 스태프도 없이 조용히 대구행 기차에 올랐습니다. 그가 찾은 곳은 중학생 시절 별표 별표 넌 가수를 해야 한다. 별표 별표는 말을 가장 먼저 건넨 음악 선생님이 계신 곳이었습니다. 촬영이나 광고, 리허설도 없는 드문 토요일, 이찬원의 눈물과 골드 레코드가 오갔던 스승과의 재회 현장을 통해 그의 음악적 뿌리와 변치 않는 품격의 근원을 독점적으로 분석합니다. 아이 악수 교실에서 시작된 기적, 눈물로 다시 만난 스승과 제자. 이찬원이 음악 학원의 문을 열고 선생님과 눈빛이 마주친 순간 악수 대신 두 손을 꼭 맞잡고 나눈 인사는 눈물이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목격자에 따르면 늘 침착하고 단정한 말투의 가수가 그날만큼은 중학생 시절의 표정으로 돌아가 말을 잇지 못한 채 웃고 울기를 반복했다고 합니다. 1. 선생님 아니었으면. 선생님은 조용히 내가 TV에 나올 때마다 내가 더 울었다고 말했고 이찬원은 그 말에 눈물을 떨어뜨리며 고백했습니다. 선생님 아니었으면 저는 노래를 계속하지 못했을 거예요. 이찬원이 처음 문을 두드렸을 때 그는 부끄러움이 많고 무대 앞에만 서면 손이 떨리던 아이였습니다. 선생님이 가르친 것은 음정보다 용기였고 테크닉보다 별표 별표 말의 힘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이 이찬원 음악의 원칙, 하루에 무리가 없어야 한다. 선생님은 이찬원에게 별표 별표 사람에겐 각자의 하루가 있다. 내 노래는 그 하루에 무리가 없어야 한다. 별표 별표는 핵심 원칙을 가르쳤습니다. 이 한 줄의 가르침은 지금도 그의 무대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표현 방식, 고음을 밀어붙이지 않고 중저역의 결을 길게 끌어올리는 방식, 비브라토를 과시하지 않고 쉼표로 의미를 눌러 앉히는 방식 등 이찬원 특유의 담백함과 안정감이 바로 이 교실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울림의 출처, 다른 음악 관계자들은 그 선생님이 찬원의 목소리에서 울림을 가장 먼저 발견한 사람이라며 선생님이 없었다면 그는 아마 평범한 직장인이 되었을 것이라고 회상했습니다. 한 사람의 문장이 한 사람의 삶을 통째로 바꾼 사례였습니다. 2 선물 골드 레코드를 돌려주는 가장 단정한 방식. 2시간 남짓의 대화 끝에 이찬원은 선생님의 눈앞에 자신의 커리어에서 처음 받은 골드 레코드 기념패를 놓았습니다. 아래에는 손글씨로 적힌 문장이 있었습니다. 선생님께 드리는 제 음악 인생의 첫 성과입니다.
선생님은 그 자리에 앉아 한동안 울음을 멈추지 못했고 이찬원은 등을 쓰다듬으며 별표 별표 이건 선생님의 것이기도 해요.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평생 수많은 제자를 가르쳤지만 스승에게 골드 레코드를 돌려준 제자는 흔치 않습니다. 이는 음악적 빚을 기록으로 갚는 가장 단정하고 아름다운 방식이었습니다. 1. 쉼표의 철학. 무대가 크면 쉼표도 커져야 한다. 두 사람의 대화는 음악 얘기만으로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은 이찬원에게 별표 별표 무대가 크면 쉼표도 함께 커져야 한다. 쉬는 법을 잊으면 노래가 먼저 지친다. 별표 별표고 조언했습니다. 이찬원이 방송의 화려함 속에서도 과열 대신 집중을 선택하고 듣는 이의 하루를 흔들지 않고 오래 남는 문장을 만들려 노력해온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이 책임감의 전환점. 학원 복도를 나서는 찰나 선생님은 그를 다시 불러세웠습니다. 찬원아, 너는 이제 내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책임지는 가수다. 이찬원은 울먹이며 별표 별표, 그래도 저는 선생님의 제자예요. 별표 별표라고 답했습니다. 이 문 앞에서 이어진 긴 포옹은 목격자들이 오랫동안 본 장면 중 가장 아름다웠다고 말할 정도로 스승과 제자의 깊은 신뢰와 사랑을 담고 있었습니다. 3. 러브레터 다음 무대를 예고하는 오늘의 재회. 이 재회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미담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현재가 어디서 시작됐는지, 다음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가장 정직한 방식으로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최근 그의 무대에서 보이는 또렷해진 딕션과 담백한 호흡, 그리고 과감히 비워둔 편곡의 여백은 모두 교실에서 배운 철원칙의 확장판입니다. 공감의 결, 이찬원의 노래는 관객에게 내 얘기를 누가 이렇게 정확히 알고 있지? 라는 감정을 안겨주며 박수갈채를 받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무리 없어야 한다. 별표 별표는 원칙이 별표 별표 과열 대신 정밀 별표 별표를 택한 그의 팬덤 응원 문화와도 닮아 있습니다. 오래 남을 장면. 그가 골드 레코드를 건네던 느린 동작, 손글씨의 떨림, 그리고 별표 별표 이건 선생님의 것도예요. 별표 별표라는 낮은 톤은 오래 남을 장면 쪽입니다. 이 기억은 다음 무대의 톤을 이미 예고합니다. 카메라가 없던 토요일, 이찬원은 박수도 앵콜도 엔딩 크레딧도 없는 곳에서 뉴스로 남을 장면을 만들었습니다. 음악은 결국 사람이 만든다. 그리고 사람은 결국 누군가의 문장으로 만들어진다. 그 선순환의 한가운데 이찬원과 그의 스승이 있었음을 세상에 조용히 증명한 것입니다. 다음 무대가 어떤 조명 아래에서 열리든 오늘의 재회는 분명히 그 무대의 가장 깊은 곳을 지탱할 것입니다. 이찬원, 성장의 근원을 찾아서 스승에게 돌려준 골드 레코드의 의미, 계속.
이찬원의 대구 방문과 중학생 시절 음악 선생님과의 재회는 화려한 연예계 뉴스 속에서 별표 별표 성장의 출처와 초심의 힘 별표 별표를 가장 정직하게 보여준 감동적인 장면이었다. 특히 스승에게 건넨 골드 레코드 기념패는 단순한 감사의 표시를 넘어 한 사람의 문장이 한 사람의 삶을 통째로 바꾼 사례를 기록한 상징적인 행동이었다. 53. 쉬는 법을 잊으면 노래가 먼저 지친다는 철학. 이찬원이 선생님과의 대화에서 얻은 핵심적인 가르침은 별표 별표 쉼표의 중요성 별표 별표이었다. 무대의 크기와 쉼표의 비례, 무대가 크면 쉼표도 함께 커져야 한다. 쉬는 법을 잊으면 노래가 먼저 지친다는 선생님의 조언은 이찬원의 현재 음악 철학을 관통한다. 그의 무대가 화려함 속에서도 과열 대신 집중과 안정감을 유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노래 속 쉼표의 의미. 이찬원의 노래에서 비브라토를 과시하지 않고 쉼표로 의미를 눌러 앉히는 방식은 듣는 이에게 익숙함의 위로와 새로운 안정감을 준다. 이는 노래가 청자의 하루에 무리 없이 스며들도록 하는 배려의 기술이자 스승에게 배운 원칙의 확장판이다. 54. 골드 레코드, 음악적 빚을 기록으로 갚다. 이찬원이 자신의 커리어 첫 골드 레코드 기념패를 스승에게 돌려준 행동은 음악적 빚을 갚는 가장 단정하고 품격 있는 방식으로 평가된다. 감사의 물질적 증명. 골드 레코드는 한 아티스트의 상업적 성공을 증명하는 기록이다. 이 기록을 별표 별표 선생님께 드리는 제 음악 인생의 첫 성과입니다. 별표 별표라는 손글씨와 함께 돌려준 것은 자신의 성공의 근원이 스승의 별표 별표 넌 가수를 해야 한다. 별표 별표는 한 문장에서 시작되었음을 명확히 선언한 것이다. 스승의 발견의 가치 재조명. 이 행동은 트로피보다 별표 별표 사람의 잠재력을 발견한 스승의 안목 별표 별표이 얼마나 위대한 가치를 지니는지 대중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이찬원은 자신의 성공을 개인의 능력으로만 환원하지 않고 그를 발견하고 용기를 주었던 근원을 존중하는 성숙한 아티스트의 태도를 보여주었다. 55. 서로의 서사로 이어진 팬덤 문화. 스승과의 재회 장면이 공개된 후 팬덤 내에서는 별표 별표, 이건 찬원의 서사이자 우리의 서사다. 별표 별표라는 문장이 빠르게 공유되었다. 공감의 재해석. 팬들은 이찬원의 서사를 단순한 연예 뉴스로 소비하는 대신 별표 별표 흔들렸던 나를 지나온 누군가의 목소리, 별표 별표가 같은 길 위에 있는 자신의 하루를 건드리는 힐링의 경험으로 재해석했다.
행동하는 응원 문화, 팬덤은 과열 대신 정밀, 소란 대신 별표 별표 기록 별표 별표이라는 이찬원의 음악 철학을 응원 문화에도 적용하기 시작했다. 복귀 날짜 묻지 않기 챌린지, 화환 대신 응급실 간식함 채우기 등 생활과 배려의 언어로 응답했던 박서진 팬덤의 사례처럼 이찬원의 팬덤 역시 별표 별표 기다림과 생활의 언어 별표 별표로 성숙한 태도를 보이며 아티스트의 품격을 지켜주고 있다. 이찬원의 이번 대구행은 화려함 뒤에 가려진 별표 별표 사람과 사람을 이은 근본 별표 별표를 드러냈으며 그의 다음 무대는 이 깊은 성찰과 감사라는 토대 위에서 더욱 따뜻하고 단단하게 펼쳐질 것이다. 이찬원의 음악적 뼈대, 대구의 작은 교실에서 세계를 잇는 품격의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조용한 대구행과 중학생 시절 음악 선생님과의 재회는 별표 별표 이찬원 음악의 근원과 철학 별표 별표를 가장 정직하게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화려한 스타의 커리어 뒤에 가려져 있던 별표 별표 한 사람의 문장이 한 사람의 삶을 통째로 바꾼 사례 별표 별표는 현재 대한민국을 위로하는 그의 노래가 단순한 테크닉의 합이 아님을 증명한다. 이 만남은 트로트의 새 시대가 어디서 시작되었고 왜 그의 노래가 별표 별표 익숙함의 위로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새로운 안정감 별표 별표를 동시에 주는지에 대한 답을 제시한다. 학교 교실의 원칙, 무리 없이 오래 전하는 법. 이찬원 음악의 가장 큰 강점으로 꼽히는 정제된 감정과 안정적인 호흡은 모두 그의 스승이 가르친 별표 별표 하루에 무리가 없어야 한다. 별표 별표는 원칙에서 비롯되었다. 용기부터 가르친 스승. 이찬원은 처음 학원 문을 두드렸을 때 별표 별표 음정보다 용기를, 테크닉보다 말의 힘 별표 별표를 먼저 배워야 했던 아이였다. 스승은 호흡을 낮추고 자음 모음을 정확히 세우며 별표 별표 과장하지 않고 오래 전하는 법 별표 별표를 가르쳤다. 이것이 바로 이찬원만의 중저역의 결을 길게 끌어올리고 쉼표로 의미를 눌러 앉히는 창법의 뿌리가 되었다. 딕션과 호흡의 윤리. 최근 그의 무대에서 돋보이는 또렷한 딕션과 담백한 호흡, 과감하게 비워둔 편곡의 여백은 이 원칙의 확장판이다. 그의 노래는 관객을 흥분으로 흔들어 놓지 않고 그저 관객의 하루를 무대 위에 올려놓는다. 관객들이 별표 별표 내 얘기를 누가 이렇게 정확히 알고 있지 별표 별표라는 감정으로 박수를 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선물 골드 레코드의 의미, 기록으로 갚은 음악적 빚. 스승에게 첫 골드 레코드 기념패를 건넨 이찬원의 행동은 별표 별표 감사가 습관이 된 가수 별표 별표의 품격을 보여주었다. 감사의 선순환.
별표 별표 이건 선생님의 것이기도 해요. 별표 별표라는 낮은 톤과 손글씨의 떨림은 그의 음악적 성공이 개인의 노력뿐 아니라 별표 별표 넌 가수를 해야 한다. 별표 별표는 스승의 문장에서 시작되었음을 명확히 한다. 이는 별표 별표 음악적 빚을 기록으로 갚는 가장 단정한 방식 별표 별표이자 근원을 잊지 않는 성장의 출처였다. 흔들리지 않는 방향, 별표 별표 감사가 습관이 된 가수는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속도가 빨라도 방향이 흐트러지지 않기 때문 별표 별표이라는 문장은 이찬원이 방송의 화려함 속에서도 과열 대신 집중을 선택해온 이유를 설명한다. 스승이 말한 별표 별표 무대가 크면 쉼표도 함께 커져야 한다. 별표 별표는 조언은 그가 별표 별표 듣는 이의 하루를 흔들지 않고 오래 남는 문장 별표 별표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최소와 최대의 거리를 재는 기준이 되었다. 비둘기 함께 버티는 동료로서의 팬덤 문화. 이찬원과 스승의 재회는 팬덤 문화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다. 같은 태도의 연결. 스승이 제시한 별표 별표 하루에 무리가 없어야 한다. 별표 별표는 원칙은 그의 팬덤이 스스로 만든 별표 별표 과열 대신 정밀, 소란 대신 기록 별표 별표를 택한 응원 문화와 정확히 닮아 있다. 같은 태도가 아티스트와 팬덤 사이를 잇는 굳건한 신뢰가 된 것이다. 서사의 공유. 팬들이 별표 별표 이건 찬원의 서사이자 우리의 서사다 별표 별표라고 공유하는 것처럼 그의 노래는 이제 별표 별표 흔들렸던 날들을 지나온 누군가의 목소리 별표 별표로서 같은 길 위에 있는 사람들의 하루를 정확히 건드리는 별표 별표 힐링 별표 별표이 되었다. 이날 카메라가 없던 토요일에 만들어진 장면은 별표 별표 다음 무대의 가장 깊은 곳을 지탱할 품격의 유산 별표 별표를 남겼다. 이찬원의 음악은 앞으로도 별표 별표 한 교실, 한 문장, 한 골드 레코드, 한 번의 포옹 별표 별표이라는 굳건한 근원을 바탕으로 오래 안전하게 멀리 갈 것이다. 챕터 4. 무리가 없어야 한다는 원칙. 이찬원 음악 철학의 교실 확장판. 이찬원의 대구행 조용한 토요일 재회는 단순히 감동적인 미담을 넘어 그의 현재 음악 철학이 어디에서 기원했는지를 정직하게 보여주는 별표 별표 성장의 출처 별표 별표다. 그가 스승에게 골드 레코드 기념패를 돌려준 행위는 물질적 보상을 넘어 음악적 빚을 철학적 원칙으로 갚는 가장 단정하고 품격 있는 방식이었다. 이 교실의 작은 지시들은 현재 이찬원 음악과 팬덤 문화, 그리고 대중음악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 I. 말의 힘과 쉼표의 미학, 이찬원 창법의 근원. 이찬원 음악의 가장 큰 특징인 별표 별표 과열되지 않는 집중 별표 별표는 중학생 시절 선생님으로부터 배운 발성의 메모에서 비롯되었다.
원칙 1. 하루에 무리가 없어야 한다. 사람에겐 각자의 하루가 있다. 내 노래는 그 하루에 무리가 없어야 한다는 선생님의 원칙은 이찬원의 창법을 규정한다. 그는 고음을 밀어붙여 무대를 폭발시키기보다 중저역의 결을 길게 끌어올려 익숙함의 위로와 새로운 안정감을 제공한다. 이는 트로트의 감정을 과시가 아닌 위로로 치환하는 현대적 해석이다. 원칙 2. 무대가 크면 쉼표도 함께 커져야 한다. 스승이 건넨 쉬는 법을 잊으면 노래가 먼저 지친다는 조언은 이찬원 무대 연출의 핵심인 별표 별표 여백의 미학 별표 별표로 확장된다. 그는 비브라토를 과시하지 않고 쉼표, 포즈로 의미를 눌러 앉히며 듣는 이가 감정을 따라올 시간을 허락한다. 이 절제된 방식 덕분에 그의 노래는 방송의 화려함 속에서도 과열 대신 집중을 선택할 수 있었다. 딕션의 힘, 말이 먼저, 멜로디는 그 다음, 호흡을 낮추고 자음 모음을 정확히 세우는 법을 배운 것은 그의 노래를 듣기 편한 수준을 넘어 별표 별표 정확한 스토리텔링 별표 별표로 만들었다. 관객이 테크닉보다 내 얘기를 누가 이렇게 정확히 알고 있지라는 감정으로 박수치게 만드는 힘은 별표 별표 노래로 이야기하는 법 별표 별표를 배운 교실에서 시작된 것이다. 2. 팬덤 문화의 정밀함, 과열 대신 기록. 이찬원의 스승에게 배운 무리가 없어야 한다는 원칙은 그의 팬덤 문화에도 고스란히 투영되어 별표 별표 과열 대신 정밀, 소란 대신 기록 별표 별표이라는 성숙한 응원 문화를 만들었다. 감정적 절제와 생활의 언어, 팬덤은 소모적인 비교나 과도한 경쟁 대신 아티스트의 활동을 기록하고 생활에 무리가 없도록 배려하는 방식으로 응원한다. 이는 박서진 사태에서 보여줬던 휴식과 돌봄의 응원 문화와도 일맥상통하며 아티스트의 철학이 팬덤의 태도로 확장되는 건강한 선순환을 증명한다. 찬원의 서사 우리의 서사, 팬들이 남긴 이건 찬원의 서사이자 우리의 서사다라는 문장은 스승과 제자의 재회 장면이 별표 별표 함께 성장하는 이야기 별표 별표로서 대중에게 공감대를 형성했음을 보여준다. 그의 노래가 다르게 들리는 이유는 흔들렸던 날을 지나온 누군가의 목소리가 같은 길 위에 서 있는 사람의 하루를 정확히 건드렸기 때문이다. 3. 대중음악계에 던지는 근원의 질문. 이찬원의 재회는 엔터테인먼트 뉴스가 주로 다루는 결과, 수상, 순위, 조회수가 아닌 별표 별표 근원, 가치, 교육, 철학, 별표 별표의 중요성을 역설한다. 골드 레코드의 무게, 스승에게 골드 레코드를 돌려준 행위는 음악적 성과가 개인의 영광이 아닌 교육의 결실임을 보여준다. 이는 현재의 K-팝 시스템에서 간과하기 쉬운 별표 별표 인재 육성의 초기 과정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스승의 역할 별표 별표에 대한 사회적 존중을 회복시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감사가 습관이 된 가수의 방향성, 이찬원의 스케줄표가 아무리 빼곡하더라도 그 위에 적혀야 할 첫 글자가 감사일 것이라는 예측은 감사가 습관이 된 가수는 속도가 빨라도 방향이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중요한 아티스트론을 제시한다. 이는 그의 커리어가 오래 안전하게 멀리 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보증수표다. 이 토요일의 재회는 카메라가 없었기에 뉴스가 될 수 있었던 한국 대중음악이 오랫동안 기억해야 할 품격의 장면이다. 다음 무대는 이 감사의 기록 위에서 더욱 깊고 안전하게 펼쳐질 것이다.